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실TV입니다. 여러분 한 주간도 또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은 이제 또 금요일이고, 오늘 하루 또 잘 시작하셔가지고 잘 버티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아침에 정혁진 변호사 유튜브를 좀 들었는데, 김상욱 의원을 제가 요즘에 많이 이렇게 유심히 쳐다보게 되더라고요. 꼭 제 김상욱 의원이 제가 요즘에 느끼는 건 뭐냐면은, 이 사람이 꼭 이렇게 이준석 같은 스타일이에요. 저한테는. 예. 저 사람이 무슨 얘기를 할까 또 유심히 한번 들어보게 되는 거예요. 이게 관종 스타일 있죠. 저 그런 느낌입니다. 아니 자꾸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이거 와가지고 그러니까 정체성이 좀 불분명하다 그래야 되나요? 제가 어떤 스타일인지 저를 정확히 알겠어요. 제가 보니까 정체성이 불분명한 사람들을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뭐 좋은 말은 그런 말 하잖아요. 중간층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예. 뭐 중도층 맨날 하는 얘기가 그 얘기지 않습니까? 중도층 팔이. 예. 뭐 이렇게 해서는 절대 못 이긴다. 중도층 못 갖고 오면 못 이긴다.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뭐 어벤져스 이현용 씨 있잖아요. 예. 그런 사람들, 예. 하는 얘기가 그거지 않습니까? 중도층 없이는 안 된다. 뭐 집토끼, 들토끼, 산토끼 중에 집토끼는 어차피 우리 거니까 그런 거 있잖아요. 근데 제가 요즘 최근에 들은 말 중에 무슨 얘기했냐면은 자기 가족들한테 잘해야 된다. 가까운 사람들 잘해야지 그게 나중에 복이 되지. 그렇지 않고서는 맨날 그런 거 있잖아요. 남한테 잘해줘봐야 소용없다. 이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그게 인생에 많이 살아보신 사람들이 배운 진리인데 그 얘기를 하지 않고 맨날 하는 얘기가 그런 겁니다. 중도층. 중도층 얘기하면 신사답게 보이죠. 누가 보면. 아 그래? 진짜 저 사람들이 신사구나. 저 사람들만이 올바른 사람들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나도 그 중간에 끼고 싶다. 괜히 뭐 극자, 극우 이런 거 빼고. 그런데 요즘 들어 느낀 것은, 아 그래. 뭐 극우도 아니지만 어쨌든 우파적인 감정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이 나라를 지탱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예. 이게 이 사람들이 거의 지키고 있구나. 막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어쩌면 이 사람들이 열심히 세금 내고 번 돈으로 이 나라가 지탱되고 있구나. 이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맨날 그 뭐 좌파 운동 해가지고 뭐 남의 주머니에 있는 거 지갑, 돈 일은 하지 않고 세금으로서 자기 연명하려는 그런 세력도 있지 않습니까? 맨날 입으로만, 입만 털어가지고 하는 사람들, 예, 그런 사람 말고요. 예. 어쨌든 간에 제가 그 김상욱 의원 얘기, 어떤 정책 얘기를 좀 들어서 봤는데, 아, 이 사람 참 좀 신기하더라고요. <clears throat> 뭐 고려대 법학과 나와가지고 이제 뭐 출신은 그거더라고요. 이제 학교는 그렇게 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회사 생활 보험회사에서 댕겼더라고요. 보험회사 좀 댕기다가 그리고 나서 이제 로스쿨이 생겨가지고 80년생이에요. 저랑 동갑이더라고요. 예, 80년생인데 예, 이제 그렇게 있다가 지금 46 됐겠죠. 그리고 1월 1월생이라고 하더라고요. 예, 빠른, 그러니까 79랑 같이 다닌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게 있다가 뭐 이제 로스쿨이 생기고 나니까 로스쿨을 들어가가지고 변호사 시험 합격해갖고 그래서 변호사 생활 활동했는데 울산시장 송철호 이 사람 밑에가 있었다 그러더라고요. 나 깜짝 놀랐어요. 울산시장 그 레퍼토리 있잖아요. 울산시장 하면은 문재인 이런 느낌이 나는 거. 이상하다. 이거 좌파 아닙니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어쩌지. 그러니까 이제 또 얘기가 되는 거예요. 저도 이제 그 사람도 정법전 변호사 얘기하는 거예요. 아, 이 사람 있지 않습니까? 지금 이 변호사가 이거에 또 국회의원 이게 이 사람이 아, 갑자기 어느 순간 저는 몰랐어요. 근데 그때 그 계엄 선고 때 민주당 의원들하고 악수하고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아, 누가 뭐 악수 못하게 합니까? 그러니까 그때 주목이 됐잖아요, 사실. 그때 얼굴이 두억이 드러났잖아요. 저도 너무 신기한 거예요. 이 사람 저는 몰랐는데 되게 멋있는 척 하더라고요. 아, 그래? 근데 또 그 김상혁이라는 가수 아시죠? 클릭비. 그 사람 말한 것처럼 술은 마셨는데 음주는 하지 않았다. 근데 투표는 하는데 찍진 않았다. 이 똑같은 말이잖아요. 이게 처음에 들으면서 되게 멋있는 말처럼 보여요. 근데 한번 돌려보니까 그게 그 말 아니냐. 그러니까 되게 좀 황당한 거예요, 김상욱 이 사람. 나는 그래서 느낀 게, 아, 나 정체성이 불분명하고 약간 뜬구름 잡는 얘기하는 사람 되게 싫어하는구나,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전에 직장 다녔던 여자 상사도 그런 사람이었어요. 맨날 하는 얘기가, 아, 그래? 뭐 이렇게 저도 얘기하는 게, 그래, 이렇게 이렇게 하셔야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셔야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항상 얘기하는 게 뭐 이렇게 제가 정확히 말을 하지 않겠습니다. 여자 상사인데 맨날 그 잔소리 같은 거 있잖아요. 저도 느낀 게 그거예요. 저도 나이가 이제 뭐 꼰대 들을 나이가 돼가 가겠지만 하는 소리가 그냥 도덕책에 나오는 얘기들 있지 않습니까? 입 바른 얘기들. 그런 얘기를 그냥 너무 듣기 싫은 거예요. 예. 너무 잘라버리고 싶어요, 사실. 예. 자기가 오래 살았다고, 자기가 많이 뭐 했다고, 밥 많이 먹었다 해가지고 그런 사람들이 그런 것들이 너무 듣기 싫더라고요. 그래서 아, 젊은 사람들이 이렇게 싫어하는구나. 저도 그래서 항상 말을 좀 줄이려 하고 있거든요. 젊은 사람 얘기할 때 내 경험이 소중하다 이런 얘기 안 합니다. 예. 어쨌든 그렇게 했는데 그 사람이 이제 뭐 송철호 밑에서 그 변호사를 활동하다가 울산에 가서 이제 또 이렇게 변호사 개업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얘기 듣고 나니까 아, 이 사람이 어떻게 국민의힘에 들어왔을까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동훈이 공천을 했을 때 야, 참, 아, 한동훈도 보니까 되게 액션 같은 걸 중요시 여기는구나 이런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좀 알아보고 이렇게 사람을 뽑지 왜 저런 사람을 뽑았을까 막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뭐 처음에는 윤석열 대통령이 화가 났죠. 되게 좀만 해도 될 텐데 그걸 갖다가 공천을 그렇게 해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처음에도 윤석열 대통령이 좀 원망스럽기도 했었어요, 그때는. 근데 지금 하나하나씩 알고 보니까, 내면을 알고 보니까 참 이게 뭐 질싸움을 했구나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맨날 하는 게 셀카 찍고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예. 이런 거나 해대고 이러니까. 그러니까 저는 솔직히 느낀 게, 이런 거 보면 느낀 게, 아, 중도팔이는 안 되는구나. 예. 뭐 당연히 그냥 집토끼 이런 거 뭐 지키는 거는 당연한 거고 중도를 끌어와야 된다 이런 말 하는데 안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냥. 예. 중도를 뭐 그냥 저는 느낀 게 그거죠. 내가 내 할 일 잘하고, 예, 가정 일에 충실하고 이러면은 그걸 보고 쫓아오지 않을까요? 저는 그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차라리 그게 낫지 않을까 싶어요. 예. 괜히 뭐 너만 돼. 제가 아까 그런 스타일이었거든요. 너만 돼 잘하자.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그런 사람 있잖아요. 결혼식 이렇게 있으면 친구들 결혼식 있고 가족 결혼식 있으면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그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성향이 다 틀리잖아요. 뭐 일가 친척, 예, 사촌들이 결혼식 있으면 아, 그래 사촌들은 어떻게 볼 거니까 또 이렇게 저는 그냥 일부러 그냥 친구 결혼식 있는데 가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예. 가족들한테 잘해야겠다. 예, 그런 것처럼 그러다 보면은 지나고 나니까 아, 그래 가족들한테 잘한 사람이 더 사랑받고 또 이렇게 하다 보니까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예. 그런 것처럼 이렇게 해서 잘 되는 모습을 보여주면 인해서 사람을 끌어와야지, 이거 다짜고짜 가가지고 뭐 전도한다 셈 치고 이렇게 해버리면은 그게 되겠습니까? 교회도 마찬가지잖아요. 어떤 친구를 전도할 때 다짜고짜 가가지고 야, 너 내일부터 교회 다녀 이게 하면 안 되잖아요. 그게 아니라 어떻게 내 모습을 보여줘야 되잖아요. 진실성을. 어떤 활동을 하고 있는가, 그리고 어떻게 변화되는가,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예. 개선되는 모습들, 이런 것들을 통해서 감동을 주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초심자들에게. 그런 거 생각 들거든요. 그냥 뭐 어떻게 하면 뭐 중도를 파고 들어가가지고 뭐 이게 아니라 한 번에 하는 게 아니라 서서히 스며들어야 되는 거잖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제가 지금 한 45이지만 사람을 느낀 게 그런 거더라고요. 이제 사람 사는 게 보니까 그렇게 뭐 일방적으로 누구를 강요한다거나 이게 안 되더라고요. 다 머리 크고 뭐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생각이 다 있는데 그런 사람들한테 뭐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하면 뭐 꼰대식으로 느껴져서 거부감이 들어요. 예. 원래 뭐 강요하게 되면 부담을 느끼잖아요. 예. 뭐 정해진 길로 가라, 부모가 이렇게 하면 그런 거 아닌 것처럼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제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 예. 저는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예, 이렇게 그렇게 자기 그냥 색깔을 좀 분명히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자기 색깔을 없이 하면서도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그 김성욱 같은 사람들, 예. 그리고 뭐 이재명도 막 우클릭하고 좌클릭하고 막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러기도 하지만 안철수 여기 그렇게 나라가 갔잖아요. 김상욱이 한 말 중에 더 심했던 게 뭐냐면은 자기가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이 기각이 돼버리면은 죽을 때까지 단식을 하겠다는 거예요. 그 말 듣고 나서 저 사람의 뭐 결기 이런 걸 느껴지는 게 아니라 저 인간이 장난치는 것 같아요. 약간 정치판을 좀 모독한다는 느낌이 들잖아요. 막 그러니까 되게 기분이 나쁜 거예요. 뭐 우스꽝스럽게 얘기하는 거 있잖아요. 제가 지금 뭘 믿고 저러지 이런 생각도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쩌다 들어온 애들 있잖아요. 어쩌다 정치판에 들어와가지고 하는 애들, 간절한 마음이 아니라 이런 애들이 저렇게 이제 흐리버리는 것 같거든요. 이준석이처럼 이렇게 장난식으로 들어와가지고 말장난, 자기 말 실력만 뽐내려고 하는 애들 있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들, 예. 등 따시고 배부르니까 하는 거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좀 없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항상 기분 나쁜 거는 웃는 거예요. 웃는 거. 꼭 비웃는 것 같아요. 그 국민들을 자기 쫄로 보고 자기 밑으로 보고 비웃는 것 같아요. 그게 되게 기분 나쁘더라고요. 인상이 처음에는 막 되게 막 야당이어서 막 악수하면 되게 막 자기만 정의로운 것처럼 이렇게 하잖아요. 그렇게 자기 정의로운 표적에 너라도 한 명이라도 와갖고 되게 좋다 이런 식으로 했잖아요. 그걸 모를까요? 갖고 노는 거? 근데 이게 약간 그렇게 되게 마음 넓은 척 하면서 이런 애들 있지 않습니까? 난 너무 가증스러워요. 그래서 내가 민주당에 대해서 그렇게 이중적인 모습이 너무 싫거든요. 저 근데 그런 사람이 국민의힘에도 있다는 게 너무 그렇게도 좀 짜증이 나더라고요. 예, 그런 모습들. 여러분 어떠십니까? 그냥 뭐 이겨도 샀고 상관없어요. 누가 뭐 하든 간에. 근데 저 가증스러운 인간들이 좀 정치판에 없었으면 좋겠어요. 예. 그런 사람들이 잘 나가는 건 솔직히 좀 보기가 힘들어요, 사실. 예. 배 아프고 이런 걸 떠나서 아니 뭐 그 자기가 당연히 그게 능력이 있고 실력이 있어갖고 가져가는 건 상관없는데 저런 애들도 수준 미달의 애들이 같이 나와가지고 마치 내 위에 군림하듯이 있다 그러면은 저는 그게 좀 참기 힘들더라고요. 그럼 테레비를 깨버리고 싶어요, 사실. 예. 누가 누굴 가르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저도 전 직장에서 여직원이 그렇게 이렇게 상사가 있는데 몇 번 듣다가는 좀 저 사람 참 좋은 얘기 많이 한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게 자꾸 들으니까 짜증이 나는 거예요. 예. 맨날 하는 얘기가 도덕책에 나오는 얘기예요, 그냥. 예. 그런 것 때문에 뭐 어떻게 뭐 퇴사한 것도 없잖아요. 있겠지만 뭐 모든 요소가 다 이렇게 반영이 됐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그런 걸 다 참아내면서 하는 게 직장 생활이었겠지만 그런 거를 뭐 좀 이렇게 바꿔보고 싶겠죠. 그런 마음도 있었겠죠. 그런 것처럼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저도 보니까 아, 내가 내 내면 속에 꼰대 같은 게 싫어하는구나. 그리고 올바른 얘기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도 그냥 주구장창 도덕책에 나오는 것처럼 얘기하는 거 싫어하는구나. 그러니까 누구나 그럴 거예요. 저도 45살 이제 45, 6 이렇게 됐을 때도 막 그렇게 싫은데 젊은 친구들 얼마나 싫을까요? 그래서 아, 입은 무겁게 하고 지갑은 열나는구나 이런 말이 들더라고요. 저도 오늘 하루 이제 이런 말을 되새기면서 한번 직장 생활에서 그렇게 반영을 해가지고, 예, 입은 무겁게 하고 일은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께서는 제 김상욱 의원에 대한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저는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생각을 좀 분명히 했으면 좋겠어요. 저도 이제 주변에서 막, 아, 요즘에 보니까 뭐 이렇게 선거철 되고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뭐 문자 같은 것도 오고 그래요. 하는데, 아, 내 기분 나빠요. 예. 막 하여튼 어쨌든 그냥 민주당 그런 사람들의 하는 행태를 보면은 상당히 좀 기분이 나빠요. 예. 민주당도 그렇고 그냥 참칭 보수 뭐 이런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예. 정치판에 기웃거리는 사람들, 예. 특히 김상욱 같은 사람들, 이중적인 사람들 보면은 막 화가 날 것 같아요. 예. 텔레비를 부셔버리고 싶고 막 뉴스를 꺼버리고 싶은데 그래도 알아야 되잖아요. 알아야 안 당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난 솔직히 내 머리 위에서 그런 사람들이 나를 갖고 놀았다 생각하면 그게 머리 삐치게 화가 날 것 같아요. 예. 저런 수준 미달한 사람들이, 예, 갖고 노는 거 진짜 다시 한번 공부를 해보고 싶어요. 그 정도로. 예. 저런 사람들 가서 한번 계속 깨부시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예. 어떤 저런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이렇게, 예, 정치판을 특히, 예, 그리고 이제 저 사람들이 어차피 입법을 하는 기관이잖아요. 우리 사람에 영향을 미친 사람들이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놀아나지 않은 사람은, 아, 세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기분 나쁩니다. 여러분, 그래도 인생은 계속 되잖아요. 오늘 하루도 시간이 계속 흘러가고 있고 인생은 계속 되니까 어쨌든 저런 사람이 발붙이지 못하도록 우리가 좀 더 많이, 예, 일도 열심히 하고 더 많이 배우고, 예, 연구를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